그거는 아니지. 언니한테 뭐해? 그래서 뭐 할 거야?
몰라. 왜?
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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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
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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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웽?
에? 뭘?
왜?
뭐?
왜?
뭐요? 뭐 할 거냐고.
몰라, 할 거 없어. 혹시 스타 미션 주실 분, 애교용이랑 팀에서 컴퓨터 이 대이 못 이겨요? 그 정도로 못해요, 시연이?
그 정도나 언니 있으면은 이길지 않을까?
이기면 각방 이백 개?
헉! 들어갈게.
오케이! 와! 레게노. 와, 너무, 너무 오랜만인데?
키가 뭐였더라? 키가 뭐였더라요? 오케이. 놀지마 놀지마 놀지마. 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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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들아. 이래 이 새끼들아. 알았어.
자, 인구수 여덟 대 면 건물을 하나 지어보세요. 너 누구냐?
설마 구발업인가?
애교용 맞냐? 센스 뭐야?
<laughs> 이거 왜 짓다 말지? 에이? 우리 일 터졌다. 나 비영사 뽑는다. 비영사.
그게 뭐야?
병사.
야, 이거 왜 진짜 말았어?
어?
어?
아니 그 짓다가 그거 그 뭐야 그거 정수 딸려서 안 가진 것 같아.
너 왜 병력이 이거밖에 없어?
나 지금 병사 뽑고 있어.
어? 야, 너, 야, 너 왜, 너, <laughs> 너, 너 왜 일, 일하는 애가 다섯 마리밖에 없어?
순돌아. 아니 순돌아 아니 순 어? 아 일하는 애 더 만들게.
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.
Supply depot가 없대. 기다려봐. Supply depot. 아 이거 하나 더 만들어야겠다. 줄 세워서.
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.
지었잖아. 아 빨리빨리 좀 지어. 요즘 세대가 어딘데 이 건물이 이렇게 오래 짓는 거야. 어 됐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오케이.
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.
또? 야 정수 더 캐. 좀 놀지 좀 말고 얘들아.
노는 게 제일 좋아.
아니 얘네 일하다가 놀아. 이 새끼 뒤에서 씨 농땡이 부리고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아이씨 일 제대로 안 해? 어 뭐야 잘못 눌렀다. 씨 안돼 안돼 안돼. 아, 잘못 썼다 잘못 썼다. 미안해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알았어 얘 재촉하지 마.
아, 진짜.
이거다. 오씨 나 겁나 센 거 나왔어. 뭐야 이거? 개징그럽다. 나 숨어 들어가는 중. 적진에 숨어 들어가는 중. 나 숨어 있음. 오씨. 나 다이 치는 중. 다이 치는 중. 무빙. 어.
야야야야야, 이거 지금 병력 좀 보내!
어 보낼게. 조지는 중. 조지는 중. 바로 죽여버렸어. 바로 다운. 다 바로 다운. 바로 다운. 바로 다운. 바로 다운.
너, 너 이거 네 마리가 다야? 시연아?
아니 네 마리만 데리고 갔지. 다른 애들 집 지키고 있지.
동맹 풀고 애교용 죽이면 이백 개.
어딘데? 저기 어딨어? 이거 우리 이거 저기야?
안양이가 니 공격하잖아 멍충아.
언니야 우리 집에 다 왔어.
그거 안양이라고 멍충아.
아냥이 언니랑 나랑 팀인데? 언니야 이거 언니야?
뭐가?
프로토스 드라군 언니야?
뭔 소리야, 나 열한 시 가고 있는데.
우리 집이 없어졌어. 서플라이 하나 남았어 우리. 어.
잼민이 단아냥 배신에 충격받음.
이번에도 내가 배신하면 여기에 상호 전역할 때까지 있을게.
언니야.
어, 시연아.
왜케 많이 오냐 울지마라.
언니였어?
여보세요?
이제 배신 안 할 거지?
아, 다, 에이, 이번하는 사람이 아니지.
애교용 진짜. 급 연기였다.
자, 우리 이쪽에 먹으러 가자.
오케이 가자!
화이팅! 가자!